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제 미국장이 또 크게 떨어졌습니다. 예, 그 페북 같은 경우에는 접속 오류가 겹치면서 예, 좀 하락폭이 상당히 컸죠. 어, 제가 페북의 <laughs> 하락을 이 채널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그 이유가 아닌 지금 다른 이유들로 예, 뭐 내부 고발도 나오고 뭐 이래저래 해서 지금 페북 주가가 지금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미국장이 다 떨어졌습니다. 어, 제가 시월 일일에, 시월 이일에 분석했던 영상 초반을 보시면 어, 미국장이 시월 일일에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음, 어, 그게 진정한 반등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미국 예산안이 통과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살짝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로 예, 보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아, 오늘 어, 한국장이 그때 말씀드리면 이제 한국 코스피 지수가 지지선에 간당간당 달려 있는데 오늘 그걸 깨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예, 어떻게 빨아 올리면서 예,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오늘장 조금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한숨이 나오는데 아, 이거 만약에 뭐 들어가 비중 높게 들어가신 종목들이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예, 제, 음, 그래도 예, 한번 해봐야죠. 이래저래. 어, 그리고 예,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게 이제 유가가 이제 칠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국채금리, 제일 중요한 국채금리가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다시 올랐다. 제가 이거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아직도 예, 지금 국채금리는 상승 여력이 있다. 그만큼 주식시장에는 이제 악재가 아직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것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장 보시면 예, 이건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고, 인도 역시 지금 석, 석탄 재고 바닥으로 전력난 위기, 지금 중국이 난리죠. 예, 세계 공장이라는 중국이 전력난으로 공장들이 멈추고 있다 보니 점점 인플레 압박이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예, 원자재 가격들이 이제 막 또다시 급등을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인데 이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상당히 큰 악재로 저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음, 인도는 제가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행을 한 육 개월 이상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배낭여행으로. 전력이 원래 부족한 나라예요. 뭐 이렇게 아주 큰 도시가 뭐 대도시 뭄바이나 뭐 델리, 델리도 예, 정전이 잦고요. 뭐 뭄바이 정도나 되어야 이제 정전 생각 안 하고 다니는데, 뭐 그냥 밤에 그냥 뭐 대여섯 시에 갑자기 불 꺼지고 화장실에 있는데 뭐 좀 그런 <laughs> 나라입니다. 근데도 이제 전력난이 위기가 되면 어느 정도일지 상상이 가지 또 않네요. 아무튼 뭐 이 정도로 보시고, 석탄 관련된 이제 그 종목을 좀 찾아보니 엘엑스 인터내셔널이라고 엘지 상사회사죠. 예, 보니까 최근에 그 중국 영향 때문인지 최근에 이제 상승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만큼 상승을 했고, 아, 지금 이제 전고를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석탄을 예, 뭐 개발하고 예, 투자를 한다고 하는 그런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 시대에 갑자기 석탄이라뇨. 예. 어, 우선 예, 차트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긋기 좀 해보고요. 지금 뭐 주가가 뭐 최근 단기로는 높은, 예, 단기로 높은데, 예, 중장기로 보면 그냥 적정한 수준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뭐 줄 좀 이렇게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 맞으면 이제 음, 네, 한 이 정도, 예, 줄긋기 하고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돌파 타점이었고, 매수는 여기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단기니까 보시면 어, 상승 여력은 있네요. 전고까지 한 찍을 생각이 있, 있는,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어, 초보이신 분들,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진입이 불가능한 종목으로 보이네요. 이거 내려오면 예, 한 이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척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올라가면 이제 이거 뚫으면 한번 이제 시세가 나겠고요. 만약 이걸 뚫으면 예. 음, 아, 그래도 많은, 이걸 뚫으면 한 삼만 구천 원, 뭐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어, 있어 보이긴 하네요. 근데 이미 단기간, 네, 조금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눌림에 사기에도 그래요. 이게 석탄 문제가 해결이 돼버리면 이게 고꾸라질 것 같아서. 근데 아마 참고는 오늘 단타 파동은 있을 수 있으니 한번 참고는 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한번 보고 수급이 만약에 많이 들어간다 이러면은 짧게 보시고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유, 이제 석유를 말씀드리면, 네, 이제 아, 오펙 플러스죠. 오펙 플러스에서 이제 한 이 퍼센트 올랐다 라고 이제 하는데, 아, 석유 관련주들, 네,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중앙에너비스 같은 종목이 움직일 수 있겠죠. 어, 초단기로 보면 눌림 자리입니다. 네, 초단기로 보면 눌림 자리인데, 큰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아, 큰 그림에선 이미 많이 올랐죠. 지금 이제 세력들이 보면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좀 보이네요, 이건. 그래서 이것도 단기로는 막 개미들 수급이 몰린다든지 하면 예, 파동 있을 수 있습니다. 단타 파동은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음봉 보이시죠? 예, 여기서 양봉으로 출발했다가 예, 여기까지는 양봉이었겠죠. 그리고 쭉 내려왔으면 여기서 지금 마무리하는 모습인데, 어, 이런 식으로 오늘 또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단기 파동 있을 수 있으니까 뭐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은 뭐 대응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초반에 갭이 어, 뭐 너무 크면 쫓아가시면 안 되는데, 사실 여기 이상 한 이만 천 원대에서 시작을 해서 만약에 수급이 쏠린다면 예, 한번 전고 여기 터치하고 내려올 수도 있는 약간 그런 모습으로 보이네요. 근데 역시 초보이신 분들은 섣불리 들어가기엔 상당히 높은 차트라는 거, 예, 지지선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타로 보시면 된다는 생각은 좀 드네요. 한번 그것도 관심 정보로 넣어놓고 오늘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했, 해, 하겠습니다. 예, 한번 자 들어간다는 건 아니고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전력난이 계속 가중이 되면 물론 한국은 아니지만 스마트 그리드 주들이 조금 예, 주목 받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스마트 그리드라는 게 이제 전력의 효율을 좀 최적화하는 예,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전력 효율화로 이제 비낭비되는, 낭비되는 예, 전력을 잡아주는 거죠. 예, 뭐 앞으로 산업에서는 큰 테마인데 지금 뭐 그게 중국의 영향을 얼마큼 받아서 그게 대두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한번 보실만 하다라는 생각은 들어서 네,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그리드 주는 옴니시스템이 대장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큰 그림에서 보면 제가 봤을 때 음, 이게 지금 다 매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서 뭐 한 이 정도, 예, 전부 매집인 것 같고, 만약 이거를 뚫어내면 이제 대시세가 나겠죠. 지금 이거 굳이 뭐 대시세가 났다고 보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이천구백 원에서 뭐 이 정도 올랐으면 그냥 누군가 예, 꾸준하게 예, 매집을 하고 있다. 언젠가는 크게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이네요. 근데 흔들기가 굉장히 심한 종목으로 보여요. 저도 예전에 이거를 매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것도 약간 세력이 예, 변태 기질이 있어서 아, 이게 상당히 그쵸. 이게 지금 막 예, 점으로 날라갔다 내리꽂고 약간 좀 그런 모습, 개미 물량 뺏기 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는데 한 번은 주목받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스마트그리드 오늘 지금 단기적으로도 지금 조금 예, 올랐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금 추세를 보이려고 하는데, 일단 그 이 위에 매물대가 있죠. 이 매물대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이천육백사십 원. 네, 이 정도가 지금 현재 매물대거든요. 그러면은 음, 예, 뭐 지금 적정 주가긴 한데 한번 오늘 갭 크지 않으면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번 이게 오늘 뭐 슈팅이 뭐 대슈팅이 난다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 스마트 그리드주 한번 보실만은 하다. 지금이 아니더라도 차후에 천천히 관심 종목으로 봐두실만 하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이게 지금 대시세가 안 났기 때문에 어, 예, 뭐 최근 거래량 봐도 지금 누군가가 예, 여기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뭐 엄청 팔거나 그런 모습은 아닌 걸로 보이네요. 여기 있는 물량을 뺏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파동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예, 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예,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그리드 주는 이 정도, 아, 뭐 좀 더 보실까요? 좀 더 보시면 일진전기 뭐 이런 것도 예, 스마트 그리드 주로 엮이더라고요. 근데 타점은 한참, 한참 지났죠. 예, 지금 단기로는 움직일 수 있어. 어떻게 보면 옴니 시스템보다 약간 높은 상태에서 비슷한 지금 차트를 보이는 모습인데, 어, 이것도 지금 약간 우상향이거든요. 이건 지금 보니까 예, 약간 이제 방향을 틀었죠. 여기서 쭉 하락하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방향을 틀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인데, 지금 여기 전고 매물을 이제 소화하면서 넘어가는데, 소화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예, 소화하면서 좀 물량을 받아먹고 좀 흔들면서 이제 갈 수도 있는데, 이것도 뭐 이게 대북 송전에 엮이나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 뭐 스마트 그리드 주로 전선주, 예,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닙니다. 예, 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 패턴이다. 흔들어도 이런 저점에서 살면 다시 천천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만 아시면 될 것 같고, 뭐 가온 대한전선 한번 보실까요? 네, 대한전선. 아, 이건 너무 높네요. 뭐 가온전선, 가온전선 같은 경우도 예, 어, 예, 일진전기랑 조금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옴니시스템하고도 조금 비슷한 차트로 보이네요. 그래서 뭐 이런 주들, 네, 스마트 그리드 주들, 예, 좀 찾아보시고 예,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예, 오늘 뭐 장전 뉴스이기 때문에 다들 네, 급하실 것 같아서 너무 길게 올리진 않겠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LX인터내셔널 스마트 그리드주 한번 보시고, 원자재 석유뿐만이 아니라 중앙에너비스 같은 종목이 아니라 원자재 주들도 한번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 뭐 관심 평소에 찍어둔 종목이 있다면 한번 봐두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갭 뜨게 뜨는 거, 예, 쫓아가지 마시고 저점 매수라고 해서 예, 절대 절대 뭐 지금 오늘 내려가는 주 살 타이밍이 아닙니다. 뭐 내일 또 반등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어, 한 시월 십오일까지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블랙스완이 올 수도 있어요. 이미 블랙스완 같아요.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씩 빠지는 거는 최근 유동성 장세여서 그렇게 빠졌던 거지, 예전 같으면 정말 뭐 한 막 육 개월, 막 칠, 팔 개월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들이 요즘 자주 벌어져서 좀 무뎌져서 그런데, 이것도 작은 블랙스완이 맞습니다. 예, 조심들 하시고, 어, 오늘 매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예, 매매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지켜보시기만 하셔도 됩니다. 어, 손해 보시면 안 되시니까요. 아무튼 뭐 공부 겸해서 보시는 정도만 하시고, 예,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등개미였습니다.